안녕하세요. 대부권의 권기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서울 대개조의 원년이다라는 선언을 오세훈 시장이 했고요. 이월에 서남권 대개조, 그리고 서울 대개조의 일 탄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서울 대개조 이 탄인 강북권 대개조가 발표가 됐습니다. 강북권 대개조의 핵심 중에 핵심 내용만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내일 여섯 시 라이브에서 이 강북권 대개조의 자세한 내용과 앞으로 부동산 시장의 영향, 그리고 어디가 가장 큰 영향을 받는지에 대한 내용을 꽉꽉 채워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속보 전해드리고 내일 라이브도 본방 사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쾌적한 주거, 미래형 일자리, 감성문화공원, 이 세 가지가 가장 핵심되는 내용이고요. 그 중에서도 핵심 중에 핵심은 쾌적한 주거와 미래형 일자리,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의 규제 완화, 그 다음에 상업지역을 대폭적으로 확대하고 화이트 사이트를 적용해서 강북권에 강남 못지않은 대규모 상업지역을 조성한다는 내용인데요. 자, 두 가지 중에서 먼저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겠다는 내용의 핵심적인 내용은 네 가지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첫 번째, 사업기간을 단축하겠다. 삼십 년 초과된 노후단지 같은 경우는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을 착수하겠다. 그래서 강북권만 백이십칠 개 단지고요. 서울 전체로 하게 되면 이백오십사 개 단지로서 십팔만 세대가 이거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시행 인가 이전까지만 안전진단을 시행하면 된다. 이거는 올 초에 정부가 발표된 재건축 규제 완화 내용과 일치하고요. 이걸 서울시도 받아서 바로 시행하겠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은 이번에 발표된 것이 강북권 대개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서울 전체에 대한 단지도 십팔만 가구가 해당이 된다라고 얘기했던 거는 뭐냐면은 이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규제 완화는 강북권에 대해서 발표를 하지만 강남권도 해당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패스트트랙을 적용을 하겠다. 뭐냐, 입안 절차와 신통을 같이 추진을 하게 되면은 기존에 있는 신통 기획보다 일 년 정도를 단축할 수 있다. 안 그래도 지금 현재 공급 부족이 굉장히 심각하고 특히나 이천이십육 년, 칠 년 정도 되면은 서울의 입주 물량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는 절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사업 기간을 단축하려고 노력하는데, 이 신통이라는 걸 도입해서 기간을 단축했지만 거기서 더 단축하는 대책이 이번에 나왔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용적률 혁신을 통해서 사업성을 개선하겠다. 자, 역세권을 준주거지역까지 종상향을 하겠다. 역세권 삼백오십 미터 이내에 해당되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을 하고, 두 번째로 요즘에 건축비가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또 이 추가 부담금에 대한 부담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부담을 더 가중시키는 것이 기부채납입니다. 근데 이 기부채납을 현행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대폭적으로 줄여주겠다. 이 오 퍼센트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금액으로 따지게 되면은 몇백억에서 몇천억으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대단히 큰 부분이기 때문에 사업성을 제고하는데 용적률과 더불어서 기부채납 비율이 합쳐지게 되면은 굉장히 시너지가 높게 나오는 사업성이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로 비역세권, 역세권이 아닌 지역인데 현재 고밀로 높은 용적률로 지어져 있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역세권이라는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기존 용적률, 가능한 용적률에 일 점 이 배를 상향을 해주겠다. 그래서 해당 단지가 강북권에만 육십오 개 단지고요. 현행 용적률이 이백팔십 퍼센트로 적용하더라도 재건축이 불가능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거를 최대 삼백육십 퍼센트까지 높여서 어, 재건축이 진행될 수 있도록 완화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비역세권이어서 또 너무 높은 용적률로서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단지들이 혜택을 받고 빠르게 재건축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제도가 만들어졌다라는 데 큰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재개발 구역에 대한 요건을 완화하겠다라는 건데요. 어, 접도율도 완화를 하지만 노후도도 육십칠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완화를 하겠다. 그래서 그동안에 노후도가 조금 모자라서 재개발이 출발도 못했던 지역들이 재개발이 될 수 있도록 만들겠다. 이렇게 노후도와 접도율을 완화하게 되면은 강북권에만 이 점 팔 배, 거의 세 배 가까운 재개발 구역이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지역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네 번째는 일반 재개발로 불가능한 지역, 대부분 다 산자락 밑에 저층 주거지거든요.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높이 규제가 굉장히 심한데 이걸 완화해서 산자락 모아타운 특화 정비를 하겠다. 자, 이런 지역의 높이 제한은 자연경관지구와 고도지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연경관지구는 지금 현행으로는 삼 층밖에 못 짓는 거를 이십 미터로 완화를 하고 상한 용적률을 일 점 이 배로 높여주겠다라고 하고요. 고도지구 같은 경우는 이십 미터 지역을 이십팔 미터 또는 사십오 미터 지역으로 바꿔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정비계획이나 또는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되면 최대 사십오 미터, 그러니까 십오 층 아파트가 지어질 수 있도록 어, 도시계획 심의를 통과하게 되면은 이런 지역도 충분히 사업성 나오는 개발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평지나 역세권 그리고 구릉지에 해당되는 산자락까지도 재개발이 가능할 수 있도록 완화하겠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서울 전역에 해당이 된다. 그러니까 요번에 발표된 것이 강북 대개조지만 이 자연경관지구하고 고도지구에 대한 완화 조치는 서울 전역으로 이 해당 사항이 적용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은 가장 정확하게 이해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강북 대개조의 두 번째 포인트는 미래형 일자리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두 가지 포인트를 갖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상업지역의 면적을 대폭 확대하겠다. 강북권에. 왜냐하면은 서울에 생활권이 다섯 개가 있거든요. 이 중에서 동부권과 서부권이 가장 상업지역의 절대적인 면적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동부권은 현재 상업지역의 두 배, 서부권은 현재 상업지역의 세 배로 확대를 해서 강남권에 비견될 수 있는 정도의 상업지역을 확대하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특히나 대상지역 같은 경우는 대규모 유휴부지, 예를 들면 차량기지나 터미널 같은 곳, 그 다음에 역세권 백칠십 개소가 그거에 해당이 된다라고 합니다. 역세권 같은 경우는 기존의 백이십일 개소에 해당이 됐던 것이 사십구 개소가 신규로 역세권이 늘어나게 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이 신설 연장선하고요, 그 다음에 동북선, 그 다음에 면목선 등 새롭게 이 경전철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그 경전철 역세권의 상업지역을 지정을 해서 지역 발전을 도모하겠다, 거기에 일자리도 만들겠다라는 것이 이 상업지역 대폭 확대의 핵심적인 내용인데, 이 추가적으로 늘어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서울에 보면 공간계획에서 도심, 광역중심지, 지역중심지, 지구중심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 지역들 중에서 지역 또는 지구중심지를 중심으로 해서 상업지역이 확대될 것이고, 이런 지구와 지역 중심지가 상업지역이 확대될 때 부동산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주니까 이렇게 모두 백칠십 개 소가 모두 다 우리 시청자분들의 관심 대상이 아니라 서울의 공간계획에서 중요한 입지 여건을 갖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지정해주는 곳들만 관심을 가져도 충분히 우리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미래형 일자리 핵심 포인트 두 번째로는 이 화이트 사이트를 도입을 하겠다. 대규모 유휴부지에다가 기업 유치를 위한 일자리를 대규모로 들어오겠다. 균형 발전을 위해서. 자, 이 화이트 사이트라는 건 뭐냐면은 기존의 지자체나 서울시가 상업지역으로 지정을 해주고 여기는 어느 정도 규모의 어떤 용도로 이렇게 지어라 라고 지침을 내려줍니다. 그런데 이 화이트 사이트 같은 경우는 사업 시행자가 오히려 역으로 제한을 할 수 있다. 이 정도 대단히 큰 규모로 저희는 이런 용도로 여기를 개발하고 싶습니다 라고 제안을 할 수 있도록 자율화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화이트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일자리 기업 유치를 의무화할 거고요. 최대 상업지역까지 종상향을 해주고 거기다가 용적률 일 점 이 배까지 높여주겠다. 상업지역의 용적률은 팔백 퍼센트인데 이거를 구백육십 퍼센트까지 높여서 사업성이 월등히 좋도록 제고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용도 자체도 자율적으로 제한할 수 있도록 풀어주겠다. 그리고 이 사업성이 좋다고 하지만 많은 기부채납, 공공기여를 하라고 하면은 사업성이 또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공공기여보다 십 퍼센트 포인트 어, 좀 낮춰서 완화해 주겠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사업 규모 공공대상 부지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은 창동 차량기지 이전 부지 같은 차량기지라든지 이런 지역들이 적용 대상이 될 것 같고요. 또 공공부지뿐만 아니라 대규모 민간부지에도 이거를 적용을 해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동안에는 공공부지에만 무조건 이렇게 적용을 해주고 했었거든요. 근데 민간까지 확대를 한다는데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또 이 용적률을 높여주고 화이트 사이트를 적용하는 데가 어디냐? 대표적으로 차량기지 일대인데요. 창동, 신내, 이문, 청량리가 그 해당이 될 거고요. 역세권 일대라고 합니다. 역세권 일대는 수색 디엠씨역, 광운대역, 상봉망우역, 왕십리역 일대가 그거에 해당이 되는 주요 역세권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터미널 부지 같은 경우는 동서울터미널, 동화화물터미널, 상봉터미널이 거기에 해당이 되고, 공공유휴부지 같은 경우는 서부운전면허 시험장 이전부지, 은평 공영차고지, 구서울혁신파크, 구북부법조타운도 있고요. 구의자양 우편 집중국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산업혁신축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서울의 이공사공 서울시 도시 기본계획에도 사 대 혁신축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서울의 큰 최상위 계획인 서울시 이공사공 서울시 도시 기본계획의 사 대 혁신축과 이번에 발표되는 화이트 사이트의 업무상업 지역이 만들어진 것이 중첩되는 곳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볼 걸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요번에 발표된 강북권 대개조에서 실제 사례가 되는 상업지역 같은 경우는 상봉망우 복합역사 개발이 진행이 될 거고, 이문 차량기지 복합개발, 동서울 터미널 현대화. 자, 이 동서울 터미널 현대화 같은 경우는 작년 연말 원래 초에 발표가 되면서 서울 대개조의 신호탄이다라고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 이 동서울 터미널 현대화 사업입니다. 자, 그리고 왕십리 역세권 복합개발, 청량리 차량기지 복합개발, 동부 화물터미널 복합개발이 그거에 해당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에 발표된 서울 대개조 이 탄인 강북권 대개조의 향후 일정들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에 대부분의 일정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출발을 이천이십사 년에 하게 되면은 이천삼십오 년 또는 삼십 년에 준공되는 그런 곳들이 많이 나오고, 이천이십칠 년에 준공과 착공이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속보로 서울 대개조 이 탄인 강북권 대개조 발표가 됐는데요. 강북 전성시대 세 가지 포인트 중에서 핵심 중에 핵심 내용만 전해드렸고요. 부동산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주게 될 것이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목해서 봐야 될 곳들은 내일 오후 여섯 시 라이브에서 김꼰대, 이꼰대, 저 포함해서 세 명의 꼰대가 정밀하게 자세하게 분석해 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라이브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